여러분들이 타일을 여기서 출발을 했어. 그럼 여기에 가령 이백짜리 한 바가 들어갔어. 그 여기 또 타일을 붙일 거 아니야, 그지?
네.
그러면 얘가 덮여 안 덮여?
덮이죠.
덮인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여기를 붙이는 이 사이즈를 붙이고 가라고. 이게 이백짜리여도 얘가 덮였으면 백구십 정도 나올 거 아니야, 그지? 그럼 백구십짜리 붙여야 되는 거야.
네.
그래서 여기까지는 가. 갔어. 그리고 여기 붙일 때는 어떻게 해야 돼? 여기서 이제 레이저를 띄워야 되는 거야. 오케이?
네.
그래서 여기 타일을 이 레이저 여기, 여기 매지라인, 여기 매지라인 이 세 개가 맞으면 여긴 자동으로 맞아 안 맞아?
맞습니다.
그러면 여긴 여기 사이즈에 맞는 걸 놓고 가면 여러분들이 바닥 타일을 깔 때 이게 전부 다 맞아 안 맞아? 어. 그러니까 이걸 미리 띄워놓고 할 필요는 없어. 왜? 어차피 마이너스 뭐 백을 시키든 오십을 시키든 출발하기로 한 거 돼 있는 거 아니야. 그리고 한 바 들어가는 거 알고 있고.
네.
또 여기서 또 가가지고 이거 대신 이게 덮이니까 이걸 미리 잘라놓으면 여기서 안 맞는다 이거야.
음.
응? 그러니까 여기는 얘가 이렇게 덮이니까 물고 가니까 여기 다 붙이고서 여기 사이즈를 재라 이거야. 오케이?
네.
그리고 여기 당연히 여기도 한 바가 들어가지만 이 똑같은 한 바를 갖다 그냥 같은 원리로 하면 되지 않겠느냐. 그러면은 이게 욕실이 직사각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정사각 직사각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안 맞아. 그러니까 이 세 개 면을 붙이 A 일, 이, 삼 번 면을 붙이고 사 번 면 붙일 때 이 저기를 띄워라. 레이저를 띄워라. 그래야 이 바닥하고 벽하고 줄눈이 정확하게 맞아. 오케이?
네.
예.
그리고 이것도 이 코너보다는, 이 코너보다는 되도록이면은 여, 여기 뭐 문 때문에 뭐 여기 거, 저기 거의 없지만, 어? 이런 게 아닌 욕실이라고 치면 되도록이면 여기 중간에 가깝게 띄우는 게 더 정확하게 맞아. 왜? 이를 올수록 오차가 없잖아, 그지? 그리고 <clears throat> 벽 타일하고 바닥 타일은 항상 까서 이 벽 타일이 정확하게 삼백에 육백 사이즈가 나오는지, 어? 바닥 타일이 정확하게 사이즈가 몇인지 봐가지고 딱 대봐서 이 저기 뭐야 바닥에 벽은 벽, 벽 스페이션을 일 점 오를 쓴다 치면은 바닥은 이 점 영을 쓸지 뭘 쓸지 결정을 해야 되는 거야. 같이 똑같은 사이즈면 같이 일 점 오 써주면 되지. 근데 그게 아니면 벽은 일 점 오, 바닥은 이 점 영 이렇게 써야 이게 맞아줘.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바닥 타일 깔 때 이렇게 중간으로 십자로 나눠서 깔으라 그랬지. 어? 항상. 그러면은 이 십자를 이렇게, 이렇게 나눠서 깔면 여기서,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깔았어. 조금씩 차이가 나도 여기 가서 차이가 더 많이 나. 길면 길수록.
많이 나죠.
응, 그래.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차이가 나는 거야. 근데 이 중심에서 저기 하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, 여기 사이즈가 적어 안 적어?
적어요.
적어. <clears throat> 그러면 오차 나는 게 최소, 최소로 된단 말이야. 그리고 일단 이 중앙에 십자만 맞아도 일단은 깨끗해 보여. 그리고 여기서 오차 얼마 안 하겠어. 그지?